그것은 손이 한 것이 아니라 나라고 하는 자성, 자성, 자기 본성품, 본래면목, 이놈이 있어서 보고 듣고 가고 오고 투시를 하고 걷고 뭘 만들고 기차를 타고 일체 만가지를 다 한다 해요. 그것이 우리 중생 눈앞에 바로, 눈앞에 바로 있다. 그 말은 눈 앞에 있다 이런 뜻도 있지만 눈 이전에, 안전, 눈 이전에 항상 이놈이 이 자리를 떠나고, 떠나지 않고 있다. 수연, 부감, 미분이나 어, 연을 따라서 다 감응하지만, 인연을 따라서 다 감응하지만 뺀 것이 없이 전부 다, 다 미치지 않은 것이 없다. 이양차처 이 보리자라. 바로 이 자리를 떠나서 부처가 있고 바로 이 자리를 떠나서 극락이 있다. 그게 아니다. 바로 이 자리에 부처님이 계신다. 그러면 우리가 밤새 나무아미타불 하셨죠?
예.
그러면 이 너무 가까워도 안 보이죠?
예.
너무 멀어도 안 보이죠? 그러니까 자기가 자기 눈썹을 본 사람이 없죠?
예.
자기가 자기 눈알을 본 사람은 없죠?
예.
어? 네, 너무 가까이 있어. 그러니까 내가 있으니까 내 마음이 나오죠. 내가 있으니까 내 마음이 나와. 그럼 내 마음이 좋아 죽겠다. 내 마음이 괴로워 죽겠다. 이렇게 하잖아요. 그럼 그 마음 나온 자리는 어디요? 내가 하는 내. 이것을 우리가 이 불교 책을 보면 진공묘유 이렇게 말해요. 진공. 그러니까 반야심경의 말씀에는 온개공, 온이 개공. 온이 뭐냐? 몸, 마음, 정신, 영혼. 요것을 온이라고 해요. 그 반야심경대로면 색, 수, 상, 행, 식 요것을 온이라고 해요. 이것은 개공이라는 그 공, 고놈이 있으니까 오온이 나오는 것이죠. 오온이 가려있죠. 그러니까 가려있는 오온만 그냥 이름은 개공이다. 그죠. 따로 공이 있는 게 아니고. 어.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어, 찾기가 어렵다. 그러면 내가 내 눈을 보려면 방법이 뭐죠?
거울.
거울을 봐야죠. 네? 거울을 봐야죠. 그럼 거울은 내 눈을 보는 것이 아니라 내 눈을 그림자를 보고 있을 뿐이지 내 눈을 본 것은 아니잖아요.
예.
이해가 되시죠?
예.
그러면 내 마음 하면 마음 나온 자리 내 요놈은 도저히 찾을 수가 없어요. 무엇이? 오온이라는 번뇌가 딱 덮고 가려가지고 이놈을 보고 찾을 수가 없어요.
우리가 이 몸을 가지고 있은 게 인간이라고 하지요.
예.
그러면 우리가 이 인간 몸을 받은 최초 원인자는 뭐예요? 부모의 음욕을 보고 홀연히 마음이 동해서 입태, 태 속에 들어가서 몸을 만들어가서 이 몸을 가지고 나왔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부모를 빌려서 몸을 빌렸을 뿐이지 몸을 움직이고 가고 오고 이렇게 하는 신식을 부처님이 만들어 주는 것은 아니다, 그죠? 예. 그래서 그 안전, 눈 이전에, 예, 눈 이전에 이놈이 소소하고 영영하다. 그래서 마음 나온 자리를 우리가 공이다 이렇게 하죠.
예.
근데 공이다 하면 그것은 어느 쪽의 공이고, 내가 이놈을 한번 증득해봐야 아 그렇구나, 아 정말 그렇구나, 그때서 알지. 지금은 공을 증득해보지 않으면 추측이고 너무 짚은 것일 뿐이지 공을 아예 몰라요. 그러니까 그 공을 증득하려면 어찌 해야 되냐? 오온이 개공이니까 오온, 몸, 마음, 정신, 영혼, 연음이 쏙 빠지면 그냥 개공이겠죠.
예.
그것을 뭐라 하냐면 진공, 어, 진공. 참 나는 진공이라고. 거기서 나의 생각, 마음, 정신, 영혼 일체의 쏟아지는 연음을 오온이라고 한다고요. 그러니까 오온은 묘유고 진공은 당체, 본질 자체. 이놈을 우리가 찾기가 어려우니까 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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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찾으려면 어렵다. 왜냐? 진흙 진흙밭에 빠진 사람이 진흙 진흙탕 속에 빠져 있는 사람이 진흙을 닦아내려고 하면 진흙이 닦아지겠습니까? 다시 진흙이 또 묻고 또 묻고 이거 어렵다. 뭐냐? 땅에서 난 음식을 먹으면 땅을 떠날 수가 없듯이 우리가 부모의 음욕을 빌려서 이 몸을 가지고 나오면 이놈을 찾기가 매우 어렵다. 그러니까 너가 아미타 부처님이 이러이러한 방법을 만들어 놨으니까 너가 그 방법을 빌려서 극락에 태어나면, 우리가 태어나는 것이 극락에 태어나는 것이 연꽃에 화생한다고 하죠.
예.
부모의 음욕을 빌린 것이 아니라 연꽃에 화생을 해. 그러면 연꽃에 화생을 하면 첫째, 원력을 봐야죠. 그래서 아미타 부처님이 사십팔 원을 발언하실 때 십팔 번째 원이 어떤 중생이 극락에 태어나기를 발언한다면 발언하고 내 이름, 내 이름, 내 명호 아미타불을 숨 넘어갈 때 네가 열 번만 챙긴다면 나는 나의 유실력으로 너를 찾아가서 극락으로 인도하겠다. 그러면 극락 가기가 어렵다. 그렇지. 우리가 내가 가려면 어렵죠. 왜냐? 아미타경 첫 대목에 극락세계는 십만억 불국토를 지나서 극락이 있다. 그러면 십만억 불국토 안에 예, 천당이나 불국 좋은 세상이 있으니까 거기에 빠져버리면 극락세계로 갈 수가 없겠죠. 가는 방법이 아미타 부처님의 위신력으로 너를 극락까지 데려간다. 이 말을 깊이 믿어라. 박수 한번 합시다. 네. 우리가 이것을 믿어야 돼요. 내가 성불을 한다? 지극히 어렵다. 어떻게 어렵나? 우리가 이렇게 모여서 공부하기를 삼아승지겁을 닦아야 된다. 그럼 금생 한 번 하기도 어려운데 삼아승지겁은 수를 헤아릴 수가 없어요. 다음 생에 이 몸을 버리고 다음 생에 인간몸 받을 수 있냐? 할 수가 없다. 두 번째 뭐냐면 육근이 청정하냐? 어? 육근이 청정하게 태어날 수 있느냐? 좋은 스승을 만날 수 있냐? 어? 출가할 수 있냐? 좋은 스승을 만날 수 있냐? 그래서 공부를 오롯이 탁말해서 공부를 이룰 수 있느냐? 이건 어렵고 어렵고 또 어렵다. 지금 우리, 우리 중생들한테 가장 맞는 방법이 아미타 부처님의 위신력을 빌리자. 음, 우리가 여기서 지금 고창에서 어, 서울 남부터미널을 가려면 버스를 타고 빌려서 타고 가야죠. 예. 그렇잖아요?
네.
그럼 버스를 안 타고 걸어서 간다면 너무 어렵다. 버스를 빌려 타면 쉽다. 아미타 부처님의 원력을 빌리면 쉽다. 네가 네 힘으로 견성해가지고 극락을 간다. 지극히 어렵다. 네가 비록 견성을 했을지라도, 음? 견성을 했을지라도 극락국토에 가서 보림을 해라. 왜냐? 거기는 아미타 부처님이 우리 스승으로 계시고 우리 도반이 관세음 대세지보살이 우리 도반이 되어서 내가 다른 길로 빠지기, 빠지게 놔두질 않는다는 거죠. 이 소식을 부처님이 우리한테 전해줬다. 지금 불교 수행법이 많지요. 저번에 제가 그 죽음에 대한 그 책 한 권씩 드린 적이 있죠.
네.
거기 보면 뭐 죽어서 뭐, 어, 뭐 무슨 광명이 나오고 하루는 어쩌고 이틀은 어쩌고 사흘 어쩌고 나오죠. 그것이 매우 쉽게 결정을 이렇게 정리를 해놓은 책인데요. 부처님 말씀은 네가 숨 넘어갈 때 열 번만 발언, 어, 나는 평소에 나는 극락에 이미 갔어. 우리 극락 국민이야. 하고 나를 인정을 하고 극락에 발언하고, 두 번째, 내가 숨 넘어갈 때 열 번은 내가 하겠다. 그거 하나면 극락에 백이면 백이, 천이면 천이, 만이면 만이, 한 사람도 실수가 없이 극락에 왕생한다. 극락에 왕생하면 수명이 무량하고 그 다음에 이 물질로 된 이 몸을 갖고 있지 않게 병날 일이 없고 거기서 공부를 이루면 다시 사바세계에 와서 우리 인연 있는 중생들을 제도한다. 어. 그래서 우리가 저녁 내 이제 이렇게 모여서 다 힘들죠. 어, 저도 아주 힘들었죠. 근데 우리가 이렇게 모여서 할 때마다 무엇을 외워요? 원한 임종무장해 미타성중원상영예. 미타 성중이 우리를 마중 나오신다. 이 믿음을 깊이 내라는 거죠. 음. 이 믿음을 깊이 내라. 그러면 백이면 백, 천이면 천, 만이면 만, 한 사람도 실수가 없이 부처님의 실력으로 극락에 왕생하면 물질로 된 이 몸이 없기 때문에 묵을 필요가 없고, 물질로 된 이 몸이 없기 때문에 병고가 없고, 수명이 무량하고, 거기서 도를 이루면 어찌요? 오타각세를 벗어나서 시방세계에서 도를 이루면 시방세계 모두 다니면서 인연 있는 중생을 제도한다. 얼마나 시원하고 통쾌한 게송입니까? 지금 위파사나를 가르친다, 사마타를 가르친다, 무슨 뭐 화두를 가르친다, 뭘 주력을 한다, 모든 방법이 많지요. 주력을 하는 것은 전생업을 녹인다. 또 뭐 속히 성불한다 하니 가장 확실한 방법은 아미타 부처님이 와서 나를 데려간다. 이렇게 확실한 방법이 어디 있습니까? 이 말을 깊이 믿어요. 어, 이 말을. 그래서 인연 있는 중생 그때 제도도 늦지 않다. 근데 지금 무엇이 어쩌고 무엇이 어쩌고 무엇이 어쩌고 이유도 많고 조건도 많아요. 여러분 여기를 매달 한 번씩 오신다면 열두 번이면 돼요. 그러면 열두 번은 나는 충전의 시간이야. 내가 시들을 때, 마음이 시들을 때 충전의 시간이야. 근데 이 충전의 시간을 이런 이유 붙이고 저런 이유 붙이고 그렇죠? 그러니까 오늘 내가 여기 저 선운사 가서 염불을 날이다. 그러면 오늘이 죽을 날이요. 그러니까 선운사 가서 열 번은 내가 챙겨봐야지. 이런 결단이 있어야 돼요. 세월은 우리를 붙잡아 주지 않아요. 유수처럼 흘러가버릴 뿐이요. 흘러가버린 뒤에는 모든 사람이 가지고 있는 것은 뭐예요? 후회. 후회는 돌이킬 수 없는 그 후회예요. 그러니까 준비되었을 때 그저 부지런히 하자. 다음 생에 우리가 남이 어디 뭐 서유럽 가서 무슨 뭐 백야를 봤네, 뭘 봤네. 내가 극락국 간다면 그보다는 낫지. 이렇게 생각하면 갈 생각 딱 접어버려도 되고, 가서도 나무아미타불 그러면 더욱 좋겠죠. 어.